애들도 즐거워하지 않고 어른들도 즐거워하지 않았답니다. 찬바람이 와서 겨울이 지나고 봄도 지났는데 다시 겨울이 왔지 뭐야. 지루해. 지루하지만 많은 욕심부리는 아저씨는 친구들을 보며 무척 기뻐했지만 저기에서 놀지 못했어요. 놀지 못한 꼬마들은 불쌍해하고 여기는 아직 봄이 안 되고 그랬답니다. 파란개비들하고 나뭇가지에 살짝 앉혀준 아저씨가 그 4살, 1살 꼬마, 그 2살 꼬마를 안고 있어요. 뽀뽀를 하면서 마무리 키스까지. 얼마나 좋았을까요? 얼마나 좋은 건 다 아이들이죠. 한 꼬마가 마음에 보고 싶었답니다.
신네 여기.
Thank you. 마음에 보고 싶었던 한 꼬마의 할아버지가 젊어들었답니다. 또 한 꼬마 아저씨가 있었거든요. 한 꼬마 아저씨가 그 발에 유리가 박힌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떤지 제가 궁금해요. 친구들도 마음을 어떤지 한번 보여주세요. 저도 궁금해서 저도 잘 못 찾겠어요. 그래가지고 친구들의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댓글로 보내줘도 되고 아니면 그냥 저희 집에 놀러와서 아이패드 갖고 보여줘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